케이크 투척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복불복인가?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9명의 멤버 중에서 저희만 왔잖아요. 이것은 뭐냐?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야로 하면 되잖아.
그치.
야, 야.
근데 이름은 손님이 불러주셔야 돼요. 아니면 주문 안 받겠습니다, 저.
아니, 처음 뵙는 분들이니까 선생님이라고 불러줬습니다.
할배.
찬이는 뭐 할래요? 찬이는 그런 거 해요. 뭐 아직 어리고 귀여우니까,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곰돌이 이런 거 해요.
파란색으로 써요. 보통 앞에 수식어 붙이잖아. 뭐 귀염둥이 찬이 뭐 이런 거.
깜띠기 찬이 이런 거 해요.
여러분들이 찬이를 자꾸 이렇게 애 취급하니까 찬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점점. 어른 취급해줘야 돼, 이제.
강하게 키워야 됩니까?
예.
미안해, 찬이야. 하트 하나 그려줄까, 찬이야? 형 마음이 좀 따뜻해서 하트를 잘 그려.
아, 괜찮아.
오케이. 저는 하루라도 저는 이 삶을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안 부르시면 저는 대답 안 할 거예요.
어디서 많이 익숙한.
이렇게.
다 했다.
어떻게 한번 봅시다.
미소가 밝은 인성이 바른 인성.
근데 이런 건 진짜 가식적이라고 난 생각해.
잠깐 끊었다가.
<laughs> 제가 꾸밈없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오케이 오케이.
솔직히 오케이.
한 장으로.
그거 어때요?
어떤 거요?
잘생긴 알바생 넘버원.
아, 그런 거 싫어요. 좀 특별하고 귀여운 걸로.
기린.
좋아요. 바로?
미소가 밝은.
전 이걸 그대로 full name으로.
아, 미소가 밝은 인성 좋은 인성씨 이렇게요. <laughs>
아, 내장으로 하나 형?
네, 총 4장을 사용하는데요. 일단은.
이게 손재주가 없는 사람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그지?
이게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근데 보통 인성이 형이 손으로 하는 거 잘하잖아요.
네네.
그림도 잘 그리고.
저 오늘 예쁘게 꾸밀 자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옛날에 꽃집 하셨었어요.
아, 진짜로요?
네.
그냥 그림이 약간 예술 느낌이지. 산이
찬이 춤도 잘 추잖아.
민들레.
이거. 아, 근데 이쁘다 진짜.
뭐야, 3인분이야.
난 이런 거 좀 좋아. 좋아해. 좋아해. 잘라줄까 이거? 어떻습니까? 컨펌 받겠습니다.
여기 형 번호 적어놓을게.
아니. 내 걸 가져가면 어떡해? 아, 얘 가져왔어요, 제 거. 다 가져가면 어떡해? 야, 아까 내 것도 너가 가져갔지?
아니야.
오늘 고든 램지 스타일로 갑니다. 채찍 줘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손 대세요. 제대로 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여기 기타나 피아노 같은 거 있나요, 혹시?
아, 여기요?
있지 태초부터 I love you.
아, 우리 그런 거 드리면서 막 노래 불러드리면 좋아하시던데. 그래 그랬었지.
오셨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살짝 짜줄 테니까 찬이가 좀 잘 펴발라주세요.
원래 이게 옆에도 해?
아, 그치.
선배님! 와, 이거 부드럽잖아, 스냅이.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네네.
아, 쉽지 않다 오늘.
에?
오늘 쉽지 않다.
아니 이거?
바로 해주실래요?
아, 예. 덤벼라.
뭡니까, 당신?
세상아, 얘들아, 형 지켜봐.
넥라이스.
자, 보세요. 이게 살짝, 살짝.
나갈 것 같은데 그거?
아니, 안 나가요. 아, 선생님 때문에. 자, 아니, 죄송합니다.
선배님 탓을 하는 겁니까, 지금?
자, 이제 이걸 씌우면 돼요.
다원이가 만든 코튼 라떼.
저 일당 100 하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요. 네, 그래도 귀여워요. 네, 그래도 귀여워요.
진짜 한 개도 안 돼.
이거 어떡하지?
야, 일로 오세요.
아니, 이거 잘 만들었는데?
일로 오세요.
다원인턴 그거는 월급에서 까도 되나요?
아니 이거 왜냐면 제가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요.
오늘 놀러 왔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놀러 왔어요?
아니, 이거 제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왜냐면 데코 하려고 했는데 떨어.
아, 이거 내려두고 씻고 다시 만드세요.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 이렇게. 우와!
이쪽이 말릴 수 있도록
아! 어느 정도 됐나요, 이제?
조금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쉽지 않죠?
아, 어렵네.
저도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끄겠습니다. 안 뭉쳐져.
옆 동네에서 먼지 일으켜요.
미안합니다. 이거는 그냥 먹어야 돼.
네, 이거는 그냥 먹을까요?
그렇지. 약간 유러피안 스타일.
야, 진짜 맛있다.
와. 죄송한데 돈 내고.
처음에 손님들 많이 없을 거 아니야. 우리 넷이 항상 붙어 다니잖아. 처음에만.
손님들을 위압감을 드리는 게 중요해요.
내가 앞에서 보초만 서 있을게. 보초.
좀 불러, 호객행위 이렇게 해.
오케이.
아니면 스피커 하나 들고 노래 틀어주자. 손님 한 번도 안 오시면 어떡해요?
이것도 너가 인사를 선창을 해줘.
우리 hello로 맞췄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Hello! 어서 오세요. 여기는
SF9의 꽃카페입니다. 잠시만요, 손님. 야야, 오셨다, 오셨다.
야야!
아니, 침착해.
뭉쳐, 뭉쳐, 뭉쳐. 침착해.
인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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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부터.
얘들아, 앞으로 오라고.
인사부터 잘해야 돼. 있어, 여기 있어. 자, 하나, 둘, 셋 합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Hello. SF9의 꽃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Come on, come on.
네, 앉고 싶으신데.
편하신데
아, 여기가 명당이죠.
앉으세요.
저희 대표적인 메뉴로 코튼 라떼라고 카페라떼 위에 솜사탕이 크게 올라간 라떼를 하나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렇게 데코레이션으로 이렇게 사이드 디시를 만들었거든요. I love you 사랑한다는
이런 거 요즘 부담스러워요.
그 카페에 오신 분들은 이제 개인의 시간이라서 너무 부담스러우면 안 된다고.
우리 손님들 조금만. 아하.
이거 두 개 중에 어떤 게 더 드시고 싶으신지. 상처 안 받습니다. 네. 참고로 여기 안에 생크림이 있어요.
아, 여기 안에도 생크림 있나요?
네네.
아, 네, 겉에만, 여기는 겉에. 네.
여긴 속에도 있어요.
생크림이 너무 많으면 아, 감사합니다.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담요도 이렇게 네, 덮으시라고. 맛있게 드세요. 그 섞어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
Hello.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대학 다니시고 있고.
친구끼리 이렇게 다 친해가지고.
아, 진짜요? 전 친구가 많이 없어요.
그 멤버
동생인데 친구처럼 대하는 애도 있고.
야, 막내!
네, 형인데 친구처럼 대하는 애도 있고.
얘 가져왔어요, 제 거.
보면 다 친구죠.
물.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케이크 투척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날씨가 좀 춥잖아요. 그래서 추우실까봐 담요를.
과해, 과해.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 이게 이렇게 찍어야 된다 보다.
좀 피곤하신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야, 다리는 길게. 아, 나 이거 잘 만든 것 같아.
저희가 직접 만든 드라이 플라워예요. 남자 손님 두 분에게.
일단 좀 껴주시겠어요?
Dingo.